에르세컨 페페로니 스림리. 슬림스 포크 스파이시 이거 포크라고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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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페페로니니까 페베로니 그, 아 근데 뭐 이렇게 계속 나오면 어떻게 해 이거 무슨 줄이야 아 이게 끝까지 줄이야 그러니까 한 줄이야 한줄 원래 어 원래도 인터스타인 그어이건 너무 그룹 심하다. 이거 그러면 몇센치라고써 있나 여기? 더홀인 테스트인 음, 그렇구나 인테스타인이구나 정말. 네츄럴리 보드 스모크. 음. 어 근데 이거 진짜 굉장히 뭐랄까 이거 뿌듯 저거 좋은데. 아니 내 말은 뭐랄까 짜지는 잘 아는 것 같은데 그렇게? 원할 잘은 안 돼고 이건 진짜 딱 바꾸자마자. 나는 김하고 먹고 싶어. 김저 보세요. 엄마소시지 그거 내가, 내가 야 조금 뿌리는 이유가 부족하기 위했나. 데 같이 하는 것은 무슨 줄어 Oh, take my green spoon o u n e t h e e o o n y o w 이거 어 갑자기 나타나서 저녁 먹는 끝물에 또뭘 먹고 있는니? 응, 음, 나 그거 먹을래. 카티지지를 먹고 있는 우리. 하, 이거 같이 그거 싱겁지? 나도 여기다 주세요. 응? Huh? I mean, 갑자기? 응, I 조금만 mean, I mean, I mean, 주세요. 응? I mean, so <laughs> right. 음. 근데 이거 김하고 너무 어울리는 것 같아. 해이 hey, 이거 김하고 같이 먹어봐. 짭짤하니까 야 yeah, 근데 이거랑 칼티랑 어울리는데음 헤이! 히어! 히어 이거! 유슐리 다더스 언제 이렇게먹 그걸 같이 먹어봐. 맛있지? <놀라> 니 yeah. 네, 아무거나 같이 먹어봐. 짭짤하고 <놀라> 이거 김. 그냥 말린 김. <놀라> 그냥 아무 간 <값> 없는 거 <놀라> 내가 컸어 내가 컸다고 아무거나 하지 않애지 야너 이거 큰일이다 너 그거 안 되겠다 위험하다 r y I'm sorry. s o r y i 어 s o r sorry. i 야 r m o m o r r i s o I'm sorry. I'm sorry. i 이 sorry. i 야, sorry. I'm sorry. I'm s 어 r i s o 이거 집어넣어 봐 다시. <laughs> hey, 다시 다해 봐. <달려봐>. 무슨 <laughs> 무슨 것도 이치이 hey, 저기 남아 있는 거 뭐가 또 있었는데? 저거 똑같은 애 하나 남아 있는데? 맞아. 그거 남아있어 응. <laughs> 음. 지말로 아, 오랜만에 내가 필요한 거였어, 이거 지금. 아빠가 단백질을 먹어야 된다고 저기 계란 하나 더 까서 먹으라고 막 그러셨는데. 내가 김을 그냥 고서 김을 조금 먹고 있었는데 그나이일것도빵 거야? 하나만 줘봐 봐. 나도 하나만 맛볼게. 이거 짜고. 나만 맛보 자야. 안 빠서 너 내가. 갑자기 먼 저녁이 희한하게 또 되고 있습니다. 엄마 your cellphone's in your cottage c 왜 이렇게 말할 때안 해? 가아이이거누가많아빠 이거 놓고 가셨네 원래 <laughs> 그러는 거야 삶의 사거리 약간 엄마가 다시 우리에게 키워 이거 너무 맛있어 <laughs> 따뜻하게 okay. 필요한 사람? Yeah. 이거는 뭐니, 제목이? <laughs> 이게 뭐야? Fat, uh, f 아, 오늘 많은 그 먹거리들의 리뷰를 하고 있습니다. 트 r 디셔널 미들 이스턴 스타일 피 d 칩스 근데 이거를 <웃음> 원래는 <웃음> 얘네는 뭘로 먹는 거지? <laughs> 야, 이거 짜찌기 아니야? 짜찌기 <laughs> 소스가? 이거하얀옆 뭐지? 커프나함스머스야이 h e r e 음, 이거 실솔 h 괜찮네. Are they called h m s 이렇게 안 해? The people killing the p a l e s t 음. Are... 맛있는데 너무 No, but 많은 기름이 들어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갑자기 막 풍성해졌습니다. 안 <목소리도> 열어줘. 너무 아, 음. 약간, 너무 약 그거 그거를 떼고 난 다음에 다시 짐락백에 넣. 어왜 음. 그거로 mm. 다 하지 말고. 이거 비어? e r We have beer and so much have beer with the chicken. <laughs> 아 <laughs> the I t was Dad's Father's Day <laughs> 이거는. 어? 뭐, 피 그냥 이 so okay? okay? 이걸 먹는데 왜생루에의 그게 생각날까? 그때 우린 치킨이 영어 먹지도 않았지? 맛있어 뭐지 생루이로 갔잖아, 그치? 얘생일때 옛날에 쟤, 쟤 쟤, 너어 아니, 아니 나오빠아어씨 오빠? 그어 왜, 생이 오빠 It was, I couldn't talk, it was good n o c u I had no 이거 잘 만졌네. 그러니까, 잘 만졌는데? 그러니까 이건 피터, 이거 무슨 말일까? 이거 시스 얘기입니다. 진짜? 소고추 이게 이게 그거는 코코넛 오일 맛이 안 나면서 음. 지금 이 빵도 뭐였어이빵 이름 뭐야? 나지 브레드. 벨젠 브레드가 이것도 맛이 엄청 괜찮네. 나, 응. 나 먹어. 이거 엄청 괜찮네. 먹어야지. 나 한국에서 카르치를 많이 먹 i e heard isn't spicy in o r e and it makes sense to e honest. 음, 그만 먹어야 돼. 음. I will eat it e n t i e in one i t 갑자기 <laughs> 길어졌네. 아이고. 한 7분을 먹는 걸 찍고 있네. <laughs> <먹는 걸> 찍 <찍는 웃음> 미리뷰 반 리뷰. I told you that we can finish this really fast. I told you I eat a t o n 응, 그냥 먹을 거야 대한 갑자기 먹으면서 몇 가지를 오늘 리뷰 안에. 재밌네. 쇼핑스프리가재밌게 이어지고 있습니다. 따 e t 게데 o a n 아몬드까지 함께 먹어 줍니다. 좋습니다.

그러면 얼른 끄내서 얼른 좀 봐봐 이데음 뭔가 살짝 뭔가 부족한 거 같아가지고 지금 뭔가를 더 먹어야 되나 는데 너희들이 뭔가를 가지고 왔네 시큼한 거? 아! 수박 좀 응. 한번 사와 그럼 수박 그걸 또 해주면 데이크. 애플사이더랑 아니, 해갖고 이게. 애플사이더 비니거랑 나, 그런 아니, 거 말고 마실 수 콤부차. 있는 거 콤부차 저건 뭐야? 저 응. 스틱 갖고 온거 보면 시큼하지 않아요 달달한 주스 같아요 그냥 그러면 그냥 주스처럼 만들어 먹으면 되는 거야? 근데 콤부차 기운이 있는 저거, 거야? 콤부차 저거 마셔 음. It's, it's uh, low calorie 그럼 뭐지? 프로바이스가 들어있는 걸까? Yeah. 음. 음 num, num. <쏘> 이거는 먹을 때 한번. 하는... 어 이거. 오! 음. 그거 조금만 줘 보세요. 어유. Oh, yeah. 지금 또 여기를. Why you not taking it? Oh my gosh. 역시 뭘 몰라. 왜? 지 w h 야 s o u l d related to us? So uh. e can't 아. 미에으면 아들이라는 말 하면 안 돼요. 그 지금 껐어. 다시 녹음 중이야. 고기서부터만 다시 넘는 거지. 그 음, 음, 음. 음. 그래서 좋은 룰 내가 감안하고. 빵은 보여줘야 요 그렇죠. 나 지금 고민이 <laughs> 여, 여자친구를 만들려고 해도 소스미안 쓰는 여자친구를 만나야 되는데. 아니야. 또보나 또. 게또 보여요? 아니 안 보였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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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또, 보이기 해, 직전이다 이거. 지금 안전상뭐 선물이 마구다 못 건졌다면 선물이 아니지. 제품들이 음. 막 어디서 잘 나타났다? 이건 정신이 없네 저건 뭐야? 퓨어 oh. 코코넛이야 저건? 음. 근데 이거 맛있다 헤이 이거 빵 진짜 맛있다 이 빵이 제목이 뭐였다고? 어디 갔어? 에브리틴 크러싼 플러스 한 번인데 굉장히 맛있고 아주 리치한 것 같은 게뭐 때문인지 놀랍습니다. 아, 갑자기 그만 잘 먹겠습니다 anything, 스트로베리 레모네이드 숏브레드 숏브레드? 그럼 거기 그, 버러리 할까 맛이? 아주 조금 맛을 또 봐서 이건 buy Seriously, look at it. t h oh a t me a n s s h e never bought anything. What is this reaction? I'm, i l o o k at o p w h u l d you take me out. Okay. Jesus. Jesus. Thank you for the noisy for this video. Seriously, <laughs> Jesus. And I thought I would say Jesus. I know. 와, so 이거 진짜 맛있긴 have, 하다. 이건 오늘의 저거네. Like and I And I. <laughs> 야, 이건 진짜 yeah. 좀 위치하다. Yeah. 마셔. Yeah. 이렇 네. 굉장히 버러리한 거같아 안에서 버러가 막 녹는 거같아이안에서 I l 브레드가서 옛날산 아니야? Yeah, really 기다려 네, 이거 맛봐 true, 더 이상 가. 저기, 딴거 하지 말고 치한데요 아, oh, oh, 이거 내면안 되고 만봐 아주 리치해. 음. 생각해 보니까 이거는 달고 짜다. 안에 달고 짜다. 응? 달고 기름기가 있어. 쇼브레드. <laughs> 아니 그냥 기름기 그러니 이게. <laughs> 그러니까 쇼브레드는 <셧> <laughs> 아, 그러니까 아, <laughs> 거기다 딸기 맛까지 해 <laughs> <되게> 시원한 맛이지. 레몬에다가 <laughs> 이거 <이걸> 오늘 <웃음> 먹으면 <웃음> 잠이. 안, 안 먹어도 그냥. 안안 하나요? 하나요? 저 이거 가져갈 차. 어, 안 나도 와. 맛보기에서. 뭐야? 이거 그냥 맛만 봐. 좋아할 것 때문에. <laughs> 어? 이거 아빠 맛보게 해줘요. 아, 여기 여기 더 있어요. 아빠는 뷰. 뭐 닭이만해. 닭이만해? 기름기 있는 느낌 그 없어요? 아유, 이상한데? <laughs> 이상한데? 이거 나는 뭐 나쁘진 않은데 다른 사람들은 사지 네, 말라 그랬어. 그래. 음, 스트로베리. 드디어. It's it's 오, 근데 이거이거 이거 뭐지? 레스베리가 상당히 굵은데. s u r p r Nobody t h n k that the o l e time. e v b o d y l i s t e n to me n mom. h 이게 어떤 맛인가 또 하나 넣어야 돼. 음. Merry You know 이 s o good. Guys, I knew we should have bought us. 아니, 이건 얼마야? 그게 한통에괜 이거. 이거. 이 이거. 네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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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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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저희 다 먹은 줄 알았는데 또 너무 웃긴 일이 일어나다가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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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때문에 다 쓸래 아무튼 지금 이걸 맛보려다가 좀 실상한 일이 생겨서 지금 다시 녹음합니다. 이거 먹다가 <laughs> 지 맛봤는데 맛이 아 다시 한번 맛보고. <laughs> 그러니까 다마시진않겠는데 굉장히 달지도 않고 굉장히 뭐랄까 그기습아니 so. 네, <laughs> 아, 가족이 오늘 오, 오, 오. 오. 고 인비티네, 아주 샘 너무 신기한 일이 많이 일어났는데 나 때문에 일어난 일인데 이너다 <laughs> <무서워. 웃음> <laughs> 저때문입니다 <laughs> 그것도 아. 가지고 가야 돼. 바쁘실 시간 없어. 지금 <laughs> 필요하면 For what? For myself? Are you just gonna buy n 아. o t h i n g Yeah, dude. You're not Pubao. o You've 그건... never seen us in the same room. Uh. Yeah, 그만 <놀람> <Why? 놀람> 마지막으로 이걸 또 열어서 so Freezed dried, many... <놀람> freeze -dried <놀람> raspberries <soup. 놀람> <놀람> 예, 이게 지금 말린 어, <놀람> raspberry 인데요 <놀람> 제가 지금 우리 <놀람> 막내가 이것도 그냥. 시식한다고 뜯어서 먹어보니까 정말, 어, 완전히, 아까 먹었던 그 단들고 통통한 레스베리하고 완전히 비, 비교될 정도로, 뭐랄까, 싸워야. 그니까 굉장히 레스베리의 느낌이, 말른 레스베리가, 아 어, 약간 뭐랄까, 다시 돌아가면서, 그니까 러 먹자마자 느꼈어야 되는데 이게 돌아왔어. 이걸 찍기까지 시간이 걸려서. 아 지금 그 씨도 이에 이렇게 딱 붙은 것 같은 느낌에 그래도 어쩌다 한번 뭐 레스베리가 없는 시절에 먹는 건 괜찮겠지만 레스베리가 아까처럼 풍성할 때 이걸 사온 것은 약간 좀 아, 아깝습니다. <laughs> 근데 또 재미난 와, 와, 경험입니다. <laughs> 아니가 그러니까 먹기에 약간 아닐 때 먹으면 훨씬 더 프리시에 탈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중입니다아이가 오늘 좋은 특이한 경험을 많이 담습니다. 시끄러운 가족들의 목소리를 배경으로 재미있는 시간입니다 그 서프라이즈 하고 있는 지금 이브닝은 몇 신이 지금 와, 하늘에 하늘에 그냥 구름 한 점이 없이 아주 좋은 여름 날씨 치고는 아주 괜찮은 저녁입니다 바람도 산들산들 있고 나가봐야 할것 같습니다 또 걷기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좋은 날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 가족이 모일 수 있는 기회 주시고 어, 패밀리가 이렇게 함께 할수 있어서 모든 surprise, gift 모든 것도 다 감사합니다.